자, 커렌트 유에스오 아메리카나이리와 카드보 아메리카 라이프 스 터리냐. 롱 타모구, 싸스코리아, 웬 싸스코리아 어제 푸어 반초 스윙들러 있잖아. 코리아, 아주 베데스케이트어 스윙들러, 어 스윙들러예요. 나이어 스윙들러, 전라도 콜로키, 크게리네 폴리오라고 하고. 전라도 콜로키 스윙들러, 아주 뭐, 포스트링 이스톨리션, 프리텐딩 아주 카인드 젠틀. 크리스찬 스피철 리더, 이래 가면서 어프로치 해가지고서 트러스니 허허허, 이게스 이러한 거의 쇼맨십. 쇼맨십을 이제 어떻게 풀어? 완전 사탄의 그메카니즘이딱 나오는 거지. 그걸 이제 조이나 페스, 나온즈 페스터나 최상위 페스터가 도전 노예요대도전노예으이죠대도전노예으 어, 그러니까 네가 이제 아주 릴렉스리게 이렇게 아왜 오픈 마 open my mouth. 어? 응. 그래? 어. They don't know anything about my situation. 그지? 아주 호러블이지. 스피리처 리더 그리고 또트러스트 t 그러고. 어? 도대체 이거는 뭐호러버이지 스피리처 리더, Public 의 attitude, p 의 이퀄러티가, k n 지파워가 much better than any s p i r i t u a 대단 스피리처 리더인데 스피리처 파워는 나선이 없어요. 그제? 그러한 그이 콘셉트. 스피리처 파워, 어, 스피리처리 배포 보이스, 설치 유튜버 그 말이야. 그런거그 콘셉트라고. 어. 그치. They love to cheat. f u l 조영계 파스터. 스피리처리도 호호호 호호호. 조엘로 스피리, 릭와 어. 오 다지 뭐 어? 로버트 슐러 음, 제시 잭슨 팻로버슨호호호 스피리처리 다. 그거고터뜨린이 생이야. 그게 뭐냐면 휴먼이 나이리지 파워 가 디펙트잖아. 그지 블럭트 봐봐 그지 나이리지 파워 디펙트잖아. 그 너네들 봐봐. 너네 위에서 보면 you, you are w a 그지 w 칭을 하는데 마이슈 제일 허락이잖아. 어? 이겼어요. 아? 뭘위 테니어 트리지 해보면 맛고 별이 높은 티퍼러그러 이제 스루토웨이 피테 이런 그메시지야 유얼 테크닉이 위일 러프 왓치유 위일 러프 왓치유 드디떼 드로디스메이 위가로 메이크업 딱 캐나타비 어? 이제 그런 거 이제 그 어? 뭐 어? 에치스트라고. 그래서 비도 세임이라고. 월드에서 캐리어 세임 오퍼레이션 점프 하겠 어기에서 더 시빌리안이다. 바이 디어 가우먼스, 가우먼트의 그 드러갠 키 오퍼레이션 더 시빌리안 해서 디스펜더스 이케셜, 바이 바이올 팔레스, 킹 사우, 가우먼트가 드러갠 게야, 크리미나, 그러면은 어 트렌티바저 킬, 올 시리기야, 그지 이스라엘, 어 파이널리 어또 비범이 커스터블한다. 비범이 그래서 자꾸만 피하듯이 넘어간다. 언니 트리플 피플. 원스 어투 원스 어더원 피플. 근데 퍼포먼스 크로스도 나와. 이러니까. 어. 퍼블릭 킹 시리즈 계약이 있어. 그래. 컨트랙트가 뻑 터지거든요. 파이 파이브 골라 씨더 컨트리스티빌리어. 자. 그래. 어또 언니 트리플 센티데가 피포먼스 크로스 나와. 어 이번은 노 크라우드야. 노 크라우드였다 비교하면서 아, 등대께 이상남 목사, 아, 나동키어 음, 아동케 이상남 목사도 조영규 목사도 이제 same case. l o o 하는 거. b 블링 b 스 i n 스 h 스 s t 그, 이미지. 어? He wanna b u b 아주 w 스트 s t s i t u a t 이제, they wanna make their h e 그런 거. 저랑거 탔어. 음, 저런 목사들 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 성경에 대한 지식 이 들어니까 이 상남 목사 그 새끼나 어이 한국 목사 새끼들 어, 보면 이네 새끼들이 만약에 어 진짜 하나님이 택하신 주의 종이 되면은 이네 새끼들은 이연 네 너무 목사 새끼 목사님들은 분명히 사단에게 틈을 탈 기회를 주지 않았다고. 그걸 알아야 돼. 네 새끼, 네 년들이 만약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분명히 사단에게 틈을탈 기회를 주지 않았지. 틈을탈 기회를 주지 않았지. 어? 나는 그 얘기하는 거지. 이상남 목사나 조영기 목사나. 그래서 나는 그런 거를 언더로, 언더로 테스톨라센캐스드라 On the law, you are uh, you present the schedule to Satan. On the law, personalizing the e d u l No Bible. Do not try to read the c h u r c h Do not attend the worship in the churches. Commonality, no. Mm? No Satan. t a a t k e n d o y 퍼포드잖아 데카인더보 스피셜 리더가 어 그대로 해볼 롱 타임 커리어 그러니까더 철칙 크리드 콜러티를 봐봐 데어리즈노 지저소 클라스트 퍼킹 더디어그리 이브 피치 K S 에퍼올킹어응 그래서 어소나이어응 스피셜 리더 이즈 인포센트죠 사탄도 스피셜 리더 이즈 인포센트요어 카인더버 kind of 이제 이상남 패스 조용기 패스터 조해로스틴 백한더버 이제 이 사탄 스피처드 다이브 메시지 디저브리 오마나 가설하지 롱타탐 거리어 프리텐딩 데이 프리텐드 소피스풀 프 그리고 대열 철치 멤버 크리처들은 어? 스틸 콜라티가 페이비 콜라티야 더즈노 애니이야 더즈노 애니스니트루더버이 폭발시키는 거야 대열이즈노 스피 스피처클 온 그리고서 아 어, 그런가? 그래서 On 로 h e Law, p e 어 어, i l 로 그리고 Public 가해보 마치잖아 번 u 보 c h of w i t n e s s 대가로 킬이에요 p o l i c e m a 서어어 블랙 마키아 이탈리아 앞에서 대가로 킬이라고 어, 지금 히치에이 뭐냐 퍼블릭 월드 c World의 번 u n c h of w Do not allow any tannicins to Satan. I mentioned about it many times. 근데, 패서스가 so ignore 하고 있어. 패서스가 i g n 이그놀 하고 있어, i g 이그놀. 어? I know, 그럼, 이상남 목사, 조윤기 목사, 훅 쉐러바리. Now, in 21st century, 훅 쉐러바리. 9.35am, Wednesday, December 11, 2013. 어, 어? 그게 주일 목사 이상한 목사 그게, 아, 어. 당신들이 영적인 목사를 하는 거야. 영적인 주도자가. 어, 어, 교회가 아닌 곳에서 영적인 주도자를 해지. 어디 가서 사이킥을 하든지, 어디 가서 사이킥을 하든지, 어디 가서 어, 엑소시트를 하든지 뭐 그런 거나 당신들이 해지. 그냥 교회 교회. 측면에서는 당신들은 사탄의 첩자요. 사탄 스파 이인더철치 아주 사탄 스파 그 스피크립 에이전트야. 더블 에이전트. 내말 뭐라 그러 성경에 뭐라 아어 사단으로 하여금 틈을 탈 길을 주지 말라 그랬지. 그래서안 그래서. 안 그랬어. 너네 목사들. 너네 목사들. 사단으로 하여금 틈을 탈 길을 주지 말라고 그랬어, 안 그랬어? 그지 그랬어, 안 그랬어? 그거 그걸 얘기해봐. 그거를 그걸 지금 강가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사단으로 하여금 틈을 탈 길을 주라고 그랬어, 말라고 그랬어? 틈을 탈 길을 주지 말라 그랬지. 그치? 어? 너네들은, 응? 아, 응? 어? 너네들은 안 돼. 응? 너네들은 안 돼. 그래서, 저런 애들을 교회에서 이제 못 나오게 해야 돼요. 에픽반의 절치, 뭘, 뭔, 다 그래야 돼. 이상남 목사, 조희기 목사, 정국민 마을 값사, 정국민 HIV 감사 어때? 어? 어때? 정국민 마을 값사, 정국민 HIV 감사 어때? 어? 그런 거 요즘 누가 신경 써. 그랬어. 그제? 그제? 그러니까 너네들은 새끼야. 그런 거를 렛도 홀드는 해야 돼요. 렛도 홀드는, 렛도 홀드 네임하고 클리어해서 피니쉬를 해야 돼. 사단으로 어? 어. 하여금 틈을 탈기를주지 말라 그랬지. 예? 음. 자, 어, if they say r e a l i z e 딱 그러잖아. 그럼, 오케이. f 밀리리 l y l 렉 v e s c o 렉 l e c o l 더 파셨어? 더 프리스어? 자, a 티 t i 도 지서분을 발파시자 c 렉 l l e c t 렉트 자, c 이스프리 페이 a c 음? e s a face free face free face sometimes face free 그리고 자 open your mouse who is your killer h u m a n organization ta park home b l 그다음에 이제 멕시칸 홈 e 스들 그다음 그래, l 라시지 또또 어, 또, 어, 어, which company which building which office who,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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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they 들어가세요